I'm gonna pick up the pieces and build a Lego house. And if things go wrong, we can knock it down. My three words have two meanings, but there's one thing on my mind. It's all for you. Mm. And it's dark in a cold December, but I got you to keep me warm. If you're broken, I will mend you, and I keep.
안녕하세요. 신세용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강연을 할 내용은요, 꿈 그리고 선택에 관한 것인데요. 제가 지금까지 어, 살았던 어떤 삶과 그리고 인생, 그리고 제가 꿈을 가지고 어떤 선택을 했을 때, 그리고 그 선택에 의해서 삶이 바뀌어지고 그런 모습에 대해서 제 경험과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 강연을 시작해 볼까 해요. 그러니까 편하게 들어주시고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을 해주세요. 제가 일곱 살 때부터 굉장히 궁금했어요. 정말 궁금했어요. 도대체 세상은 어떻게, 어떤 힘에 의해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나? 어떻게 백 층짜리 빌딩이 지어지고, 그리고 그 무거운 비행기가 하늘 위를 날아다니게 발전이 되고, 그리고 어떤 가치와 그런, 그런 의지 때문에 목숨을 내뱉으면서 데모도 하고 세상을 바꾸려고 목숨을 걸고 싸우고, 어떻게 그런 힘들이 나올까? 그리고 세상에 이 세상이 이렇게 발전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이유가 도대체 뭘까? 이게 제가 일곱 살 때부터 굉장히 궁금했던 내용이에요. 그런 의문을 가졌어요. 학교만 가면은 분명히 이거를 가르쳐 줄 거다, 학교에서는. 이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초등학교를 들어가게 됐는데, 안 가르쳐 주는 거예요. 뭐 가르쳐 주는 거라고 해봤자 뭐 산수, 덧셈, 뺄셈, 뭐 국어, 그 사회 이런 것들, 바른 생활 배우잖아요. 그래서 기다렸어요. 아, 다음에는 가르쳐 주겠지. 다음에는 가르쳐 주겠지. 그런데도 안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고서는 중학교에 들어가게 됐어요. 그런데 저희 형, 형께서 그 미술 시험에서 굉장히 우승을 하셔가지고 미국에 가시게 됐는데, 미국에서 돌아올, 돌아오는, 방학 때마다 이렇게 돌아오는 모습을 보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뭔가가 달라져 있는 거예요. 뭔가가 바뀌어 있는 것 같은 거예요. 말하는 톤부터, 생김새부터, 행동 하나하나까지. 그래서 제가 그때 느꼈어요. 미국이구나. 야, 한국에서는 답을 알려주질 않는구나. 미국에 가면 바로 그 답을 찾을 수 있겠구나. 그래서 제가 미국에 갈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열세 살 때 가출을 했어요. 어떻게 가출을 했냐면은 부모님한테 편지를 한 장 썼어요. 아버지, 어머니, 제가 꼭 해야 되는 게 있어서 미국에 가겠으니까 십 년만 아들 없는 셈 쳐달라고. 그럼 제가 돌아와서 정말 효도를 하겠다. 이 편지를 쓰고 집을 나섰어요. 그래서 제 계획은 부산까지 전철을, 아니, 그러니까 그 전차를 타고 가서 부산에서 미국으로 밀항을 해야겠다. 배를 타고. 숨어들면은 가능하겠지. 그때 또 마침 뭐 엄마 찾아 삼만리 해가지고서는 <laughs> 굉장히 뭐 공짜로 이렇게 막, 어, 타고 막 숨어서 여행하고 그런 게 있을 때여서 그 결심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집을 나섰는데 저희 어머니께서 그 편지를 보고서는, 제가 그 편지를 쓰지 말았어야 됐는데 그 편지를 보고 깜짝 놀라신 거예요. 그래서 아시는 분들 다 동원해가지고 저를 찾아 나섰어요. 근데 참 어머니의 이 교감이라는 게 참 대단한 게, 그 많은 사람들이 동원돼서 찾았는데 정작 찾으신 건 저희 어머니께서 저를 찾았어요. 길가에서. 제가 이렇게 서울역으로 가는 길에. 그래서 잡혀서 어머니한테 엄청 혼나고 아버지한테 이제 불려갔는데, 아버지께서는 이 남자의 그런 꿈과 그 하려고 했던 의지를 좀 이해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너가 정 그렇게 가고 싶다면 보내주겠다. 한번 가봐라. 그래서 그때 제가 이 미국에 가게 됐어요. 그래서 미국에 가게 됐는데 공교롭게도 좀 힘든 학교에 들어갔어요. 사관학교에 들어갔어요. 중학교 사관학교에. 근데 그 사관학교가 이 어떤 군인의 정신과 그런 것도 배우지만 좀 문제아들이 많이 오는 사관학교였어요. 그래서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동양인이 이 유학을 가는 게 굉장히 힘들어서 그 학교에 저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그 친구들은 태어나서 동양인이라고는 저밖에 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 싸웠어요. 매일. 제가 지금 기억나는 건 두 가지예요. 한, 하루도 안 빠지고 일 년 동안 하루도 안 빠지고 싸웠고 하루도 안 빠지고 울었어요. 그게 아직까지도 굉장히 깊이 기억이 나요. 아, 또 한 가지 있어요. 하루도 안 빠지고 저 혼자 밥을 먹었어요. 삼시세끼를 일 년 동안. 그 큰 테이블 아직도 기억나는데 제가 앉으면은 다 일어나요. 저랑 같이 밥을 먹기가 싫다는 거예요. 그런 삶을 생활을 하면서 어떻게 어떻게 이겨내고 또 나중에는 이 년째 되는 해에서는 제가 거기서 군림을 했어요. <laughs> 싸움을 너무 독하게 많이 해가지고 제가 다 이겨버렸어요. 그냥 거기 있는 사람들을. 이 우리 한국 사람들이 깡이, 깡이 좋아서 <laughs> 아무리 등치가 크고 그래도 그냥 밀어붙이면은 얘네들이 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나와서 나중에 좀 더 좋은 학교에 들어가게 됐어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제가 이런 어떤 경험담을 가지고 열일곱 살 때 책을 냈어요. 나는 한국인이야 라는 책을. 그리고 그 책이 베스트셀러가 되고 한국에서 백오만 권이 팔렸어요. 그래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유명세를 탔어요. 그런데 저한테는 굉장히 불행했어요. 왜냐하면은 제가 사관학교에서 겪었던 어떤 스트레스 이런 것들 때문에 거의 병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꼴로 그냥 가만히 있다가 쓰러져요. 정신을 잃어요. 실신을 해요. 근데 이게 여러분 그냥 기절한다 그러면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엄청 고통스러운 거예요. 왜? 언제 기절할지 모르니까. 한 번은 제가 계단을 내려가다가 기절을 했어요. 그래서 얼굴이 다 망가졌어요. 다 찢기고. 그러니까 언제 내가 기절할지 모른다. 운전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해요. 그랬을 때 이 당면하는 그런 이 처절함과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고통, 그걸 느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를 그때 당시에 아, 내가 몇 년 안에 죽겠구나. 근데 죽어도 괜찮다. 내가 그때 초등학교 때 가졌던 그 의문을 찾으러 미국까지 왔는데 그 의문의 답을 찾게, 찾게 된다면은 괜찮을 것 같다. 이 생각을 했어요. 그때. 고등학교 때. 그래서 계획을 잡았어요. 내가 대학, 그, 다른 사람 다 대학 가지만 나는 대학 안 가고, 왜? 미국에서도 학교를 다녀봤는데 싸움만 하고 그 답을 못 찾은 거야, 아직까지. 그러니까 음, 학교에서는 못 찾겠으니까 나는 세계 여행을 해야겠다. 사 년 동안 학교에서 시간 낭비하지 말고 사 년 동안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그 답을 찾아야겠다. 그 답만 찾게 된다면은 뭐 내가 뭐 쓰러지건 죽던 괜찮을 것 같다. 너무 궁금했으니까요. 일곱 살 때부터. 그래서 학교를 이제 부모님한테는 안 간다고, 대학 안 가겠다 하고 이 전 세계 여행을 할 것이다. 이렇게 이렇게 단언을 했어요. 근데 저희 형이 그때 당시에 음, 영국의 옥스포드 대학이라는데 여러분 아시죠? 네. 그 옥스포드 대학에서 이제 학교를 다니고 계셨는데 형이 저한테 한번 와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가게 됐어요. 근데 가서 굉장히 이 그 대학에 매료가 된 게, 옥스포드 대학이라는 곳은 전 세계에서 가장 처음 생긴 대학교예요. 옥스포드 대학이 처음에 생기고 그게 캠브리지가 거기서 나와서 생기고 거기서 이제 하버드가 생기고 이런 식으로 펼쳐진 건데, 그러다 보니까 수많은 뭐 학자들의 어떤 이 근원지고 또 모든 인류의 모든 학문의 시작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 학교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를 여기엔 답이 있겠구나. 여기서 내가 못 찾으면은 학교에서는 물론 전 세계에 이게 있겠냐 답이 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그때 제가 가려고 했던 과가 정치, 경제, 철학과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제왕학이라 그러는데 왕을 이렇게 키울 때 가르치는 학문이라고 하는데, 이 정치, 경제, 철학 이걸 배우면은 어떻게 이 세상에 움직이는 힘을 모를 수가 있겠냐. 그래, 난 여기 가야겠다. 내가 여기 들어가는데 오 년이 걸리건 십 년이 걸리건 가봐야겠다. 그래서 그때부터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사실은 공부를 굉장히 못했거든요. 왜냐면 맨날 뭐 싸우고 뭐 책 쓰고 글 쓰고 이러다가 보니까 공부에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제가 원하는 그 곳에 거기에 바로 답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정말 열심히 했어요. <laughs> 태어나서 처음으로 밤을 새 가면서 쓰러지기도 했어요. 이 의사 선생님은 저한테 언제나 안정을 취하고 운동도 하지 말라 그랬는데 저는 운동했어요. 왜? 공부를 하려면 체력이 길러야 되니까. 그리고 쓰러지고 더 이상 쓰러지고 뭐 그런 게 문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 왜? 나한테는 <laughs> 꿈이 생긴 거예요. 그 의문의 답을 찾아야겠다 라는 꿈이. 그래서 공부를 정말 많이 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시험에 합격이 돼서 들어가게 됐어요. 운이 좋게도. 그래서 정치, 경제, 철학이라는 <laughs> 과를 들어가서 그것을 이제 공부하게 됐어요. 굉장히 들뜬 마음에. 다른 학생들은 다른 꿈이 있었겠죠. 아, 나 여기 나와가지고선 좋은 회사 들어가서 뭐 해야겠다. 저는 그런 게 전혀 없었어요. 그냥 그 답을 찾자. 내 의문의 답만 찾으면 충분하다. 이 생각을 했어요. 정치를 배우는데 좀 실망을 했어요. 근데 왜 실망했냐? 거기서 최고의 정치가의 기준을 가리키는데, 보통 이렇게 생각하면 뭐 나라를 흥하게 하고 백성을 정말 행복하게 만들고, 그죠? 이 태평한 시대를 도래하게 하는 게 정말 좋은 최고의 정치가라고 저는 생각했는데, 거기서는 그렇게 가르치지 않고 이렇게 가르친 거예요. 최고의 많은 수의 법안을 통과시킨 사람. 이게 하나의 기준이더라고요. 전 공감할 수가 없었어요. 왜? 좋은 법안이든 나쁜 법안이든 상관없이 최대한 많은 법안을 통과시키는 게 최고의 정치가의 기준이냐. 전 공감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정치에는 회의를 가졌어요. 그 다음에 이제 경제를 배우는데, 경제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효용 극대화를 추구한다고 생각, 가정을 하고, 그 효용은 어떤 물질적인 걸로 대처할 수 있다. 이 가정을 아예 깔고 들어가요.
근데 저는 그게 이해가 안 됐어요. 아니, 돈만, 돈만 벌어서 그게 물질적인 걸로 다 채워지냐? 그렇지 않잖아요. 그죠? 사랑이 돈으로 채워지나요? 우정이 돈으로 깰 수 있는 건가요? 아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회의를 많이 느꼈어요. 그런데 철학을 배우면서 진짜 뒤통수를 진짜 망치로 한 대 쿵 맞은 것처럼 큰 어떤 깨달음이 있었어요. 여러분, 철학이라는 것은요, 의문에 답을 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답이 없는 것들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고 그거에 답을 찾아 나서는 게 바로 철학이에요. 그리고 제가 철학을 배워보니까 이 세상의 모든 학문의 근원지가 바로 철학이에요. 예를 들어서 나무가, 나무에서 사과가 떨어지는 걸 보고, 야, 저거 왜 떨어질까? 아니, 저 달처럼 큰 무거운 행성도 안 떨어지는데 왜 저 사과는 떨어질까? 이 의문을 가지고 답을 찾아 나가서 답을 찾아 나가면은 그게 학문으로 연결이 돼요. 답을 찾기 전까지는 철학이에요. 답을 찾으면은 아, 뭔가 땡기는 힘이 있나? 그래서 실험을 막 해봐요. 아, 진짜 있네? 이걸 그럼 이거라고 이 이름 붙이자. 그래서 그게 답이 객관적으로 받아들여지게 되면은 그게 과학으로 넘어가요. 정치도 마찬가지예요. 아, 어떻게 하면 이 백성들을 진짜 행복하게 만들까? 어떻게 하면 이 세상을 정말 좋은 세상으로 만들까? 이 고민을 하고 있으면은 철학이에요. 답이 나와. 아, 이런 이런 법안을 통과시켜서 모두가 이런 혜택을 보게 해야겠다 하면은 정치가 되는 거예요. 모든 게 그 속 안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깨달았어요. 철학이구나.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했던 게 바로 철학이구나. 내가 일곱 살 때부터 죽을 듯이 여기까지 오게 한 하나의 근원, 힘. 이게 바로 철학이구나. 의문의 답을 찾겠다. 그래서 힘든 선택도 마다하지 않고 할 수 있었던 것. 그게 바로 이 의문의 답을 하려는 그 힘이구나. 그래서 생각을 많이 했죠. 아, 이게 바로 인류의 진화의 비밀인가.
이 옛날에 우리 선조, 굉장히 오래된 선조, 석기시대 때 우리 호모사피언스, 그때 여덟 종인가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한 종만이 인류로 진화를 했대요. 근데 그 종이 바로 불을 피울 수 있게 된 종이래요. 다른 일곱 종은 다 불을 보관할 줄 알았어요. 번개가 쳐서 불이 나면은 그걸 갖고 와서 보관하고. 하지만 그걸 보관 잘못해가지고서 꺼트리면은 그냥 죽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불을 피우게 만들었을까? 그것은 바로 의문이지 않았을까? 야, 손 비비면은 마찰 때문에 뜨거워 죽겠는데 나무끼리 좀 비비면 열이 작용해서 뭔가 반응이 일어나서 불이 생기지 않을까? 마치 저 사과나무에서 사과가 왜 떨어질까? 뭔가 당기는 게 있지 않을까? 보통 사람 같으면은 그냥 사과를 보고 저거 먹어야겠다 이럴 텐데 <laughs> 그게 아니라 뭔가 있지 않을까? 의문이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바로 그 탐구 정신. 그게 바로 이 인류를 이렇게 발전시켰고 이렇게 이런 세상을 도래하게 한 근본적인 힘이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깨달았죠. 사실은 제 인생 자체가 그게 증명이구나. 왜냐? 난 진짜 죽을 것 같았어요. 막 쓰러진 병 있었고, 미국에서도 굉장히 힘들었고, 옥스포드 들어갈 때도 진짜 밤새 코피 터지면서 일했고, 그걸 이겨내게 할 수 있었던 힘, 그거는 욕심이 아니에요. 내가 만약 욕심 때문에 그거 했으면 절대 못했을 것 같아요. 욕망 이런 게 아니에요. 의문의 답을 가져야겠다. 알고 싶다. 너무너무 알고 싶다. 이 힘, 그게 작용을 했구나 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깨닫고 그때부터 꿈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욕망에서 비롯된 꿈이 아니라 진실된, 내가 가질 수 있는 진실, 그 안에서 생겨난 꿈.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까 라는 생각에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 이 삶을 내가 나, 나 하나만을 위하는 그런 삶은 이제는 싫고, 뭔가 세상을 좀 더 이롭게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찾고 싶다 했는데, 그럼 어떻게 세상을 좀 더 밝고 맑게 바르게 만들 수 있을까? 라는 의문이 생기더라고요. 그 의문이 지금까지 저를 움직이고 있어요. 사실은 아직 그거에 대한 답을 내지는 못하고 있어요. 그 답을 찾으려고 죽을 똥 할 뿐이지. 그래서 대학교 때 그런 꿈을 가지고 아, 어떻게 하면 살릴 수 있을까 하다가 아, 맞아. 애들을 살릴 수 있는 단체를 만들면 어떨까 라는 생각을 했어요. 죽어가는 아이들 너무 많잖아요, 이 세상에. 그죠? 그 생각을 하고 그러려면 돈이 있어야겠구나. 그럼 돈을 벌어야지. 어떻게 하면 돈을 제일 많이 벌 수 있을까? 아, 금융이지. 금융을 공부하게 됐어요. 그래서 한국에 돌아와서 카이스트 엠비에이에 들어가서 금융공학을 배우게 됐어요. 그래서 나와서 금융회사를 차리고 돈을 벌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너무 불행해요. 이 지금까지 제가 의문의 답만 찾기 위해서 온 사람인데 그 의문의 답을 찾는 과정이지만 직접적으로 답을 찾는 게 아니라 그걸 위한 하나의 수단을 지금 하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답답하고, 어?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굉장히 괴로웠어요. 그래서 스물아홉, 서른 이렇게 이쯤에 제가 금융회사를 다 접고 그 자금을 확보해서 국제아동돕기연합이라는 엔지오를 설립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제가 선택을 한 거죠. 조금 힘들더라도 제가 엔지오에 대해서 아는 건 아직 부족하고 돈은 없을지 몰라도 내가 그 의문의 답을 이 세상을 좀 더 밝게, 맑게 바꿀 수 있는 그 무언가를 찾기까지 내가 몸소 뛸 수만 있다면은 충분할 것 같다. 그래서 국제아동돕기연합을 설립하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한 구 년이란 세월 동안 그거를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안에서 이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어떤 이 꿈을 가지는 데 있어서 욕망에서 비롯된 꿈이 아니라 진실된 꿈을 갖기 위해서는 나만의 어떤 의문이 필요하다. 그게 바탕이 되어서 내가 답을 찾아내는 그 과정에서 모든 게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미국의 굉장히 고명한 심리학자인 어, 엔젤라 덕워스라는 사람이 있어요.